안녕, 캐빈.
캐리예요.
오늘은 캐리와 함께 캐리해피하우스 리듬놀이 배틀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렛츠 플레이! 우리 게임하기 이제 눌러가지고 네 가지 게임 있었잖아요.
네.
안 해본 게임 있잖아요.
딩동딩동 리듬놀이!
리듬놀이! 예! 오늘은 이 리듬놀이를 캐리와 캐빈이 한번 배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누가 먼저?
캐빈이 먼저 해볼게요.
좋아요. 리코더도 있고 캐스터네츠도 있었네.
게임만 집중하다 보니까 옆에 못 봤었죠.
네.
피버 때 많이 눌러야 돼요. 빨리.
캐빈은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간다.
한 손으로 해야 돼요.
캐리는 이게 두 손으로 하는데. 오!
야!
손가락이 안 보여.
야!
꼭 마지막 누르면 이렇게 올린다니까.
야!
왜 이렇게 올려?
<laughs> 야! 야! 서둘러! 서둘러! 야! 마지막! 아! 캐빈의 기록은 61만 7천 점.
자, 캐리 차례.
네, 아이템 다 쓰고. 61만 7천 점 캐빈은.
캐리는 두 손!
두 손! 오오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속도 내고 있고요. 어이!
아!
아, 캐빈 때문에.
<laughs> 뭘 또 캐빈 때문에.
아이! 아쉽다.
아, 놓쳐버렸어요.
아, 틀려가지고 49만 5천 점.
캐빈이가 틀려가지고 49만 5천 점. 캐리, 두 번째 게임은 여기 나와 있는 노래도 좋지만 각자 원하는 신나는 노래를 리듬 놀이에 넣어가지고 하는 게 어때요?
캐빈은 그럼 어떤 노래 하고 싶어요?
캐빈은 더 신나는 노래 DBD로 정할게요.
아, 그래요. DVD 틀어주세요!
틀어주세요. 시작!
오, 박자가 딱 맞는데요?
4, 3, 2, 1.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laughs> 오, 리듬 맞아. 1, 2, 3, 4.
지구를 떠나서
보면 안돼. 안녕 인사해. 띠리띠띠띠띠. 춤추는 구간.
100콤보 넘었네요.
예.
4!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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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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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딱 맞춰서.
동그란 60만 9천 점. 캐리가 원하는 노래 있어요?
친구들 아침이야 일어나.
친구들 아침이야 일어나.
해님 인사송 music 큐!
스타트!
친구들 아침이야 일어나.
딴딴
달님이 집에
들어가고 해님이 나왔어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다 같이 good morning.
우리들도 일어나서 아침을 준비해요.
<laughs> 캐리 친구들, 지금 케빈이랑 캐리가 왜 웃음이 터졌냐면 촬영 친구가 굿모닝 캐리 때 캐리를 보여주고 있어요. 와. <laughs> 촬영 친구 내 편이네.
깨워 깨워봐.
오, 근데도 콤보가 안 깨지고 있어요.
방금 한번 틀렸어요.
아, 틀려버렸어?
방금 웃는 얼굴로 반갑게 인사해요. 달님이 집에 들어가고
나왔어요.
<laughs> 굿모닝 캐리의 충격에 못 벗어나서 55만 7천 점에서 케빈의 승리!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겨?
마지막 게임 어떻게 할까요, 캐리? 그럼 캐리가 그거를 그러니까 캐리가 그러면은 아까 케빈 했던 그럼 케빈은 캐리가 했던 약간 두 손으로 하는 방법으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우리 권법을 바꿔서 해요.
그럼 케빈 먼저. 얍!
아, 또 이러고 있어요.
<laughs>
아, 이거 빨리 누르면 훌륭해구나. 또 이렇게.
손 잡아줘. <laughs>
어때요? 두 손이 하는 게 편해요? 한 손이 편해요?
아, 케빈은 이게 편하죠.
역시 자기가 하던 걸 해야 돼요.
맞아요. 안 돼, 마지막 한 번 더. 아, 너무 높았죠?
근데 높다.
61만 4천 점!
캐리 해볼게요.
네.
한 손 권법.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끝을. 시작!
아, 어려워 이거. 아,
약간 뭔가 캐리는 소심하죠, 이렇게. 역시 자기가 하는 권법대로 해야 돼요. 아, 캐리는 뭔가 이렇게 부드럽게 이쁘게 한다.
아까 이미 한 번 틀려가지고 이게.
아, 틀렸어요?
네. 어이, 어이, 어이. 야!
얍! 끝까지!
야!
아!
캐빈 것도 너무 어려워요.
어렵죠. 그렇게 해서 리듬놀이의 승자는 캐빈!
캐빈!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오늘은 캐리와 함께 캐리 해피하우스 리듬놀이 배틀을 해봤는데 캐리 재밌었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캐빈 건법 슝슝슝슝, 캐리는 쭉쭉쭉쭉.
슈.
<laughs> 친구들, 리듬놀이 게임을 하고 싶다면 지금 앱스토어에서 캐리 해피하우스를 검색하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